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해놨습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퀸다이아로 연락주시면은 대량 소량 상관없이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두 개의 전설 배신과 한 개의 전설 인형, 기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고 구매 즉시 전설 배신 도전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기사 매물입니다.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육백육십칠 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육 점 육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열두 개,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삼백이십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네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스턴 적중에 네 포인트, 스턴 내성에 다섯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열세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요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엘릭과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커츠의 투구와 축칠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무기명중 이에 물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고 커츠의 갑옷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고 커츠의 부츠와 추고 신성한 완력갑바, 추고 금빛 날개, 축사 고대투사의 가더, 추고 커츠의 장갑, 그리고 축 바랑카의 해골벨트, 축 도펠보스의 목걸이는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쌍축 아누비스 반지와 축 백금 팔찌 각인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소소하지만 좋은 각인템 두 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에 대한 부담감도 살짝 덜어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육 빛나는 완력의 경갑, 사 지휘관의 휘장과 축육 검은빛 귀걸이, 축육 붉은빛 귀걸이, 추고 용사의 반지, 육 용사의 반지, 축삼 용사의 팔찌, 축사 힘의 룬, 축삼 민첩의 룬, 추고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삼 지룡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는 없지만 기본적인 악세들을 잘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백삼십육만 개, 병코가 백오만 개, 인코를 이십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두 개와 구 사우랍의 장검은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축구 혹한의 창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부캐 뇌신을 육성하기에 좋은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축칠 신성한 요정족 방패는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쌍축사 방어 반지와 그리고 육 푸른빛 귀걸이, 축사 방어 팔찌를 보유하고 있는데 몸댕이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추가 방어 악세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약탈한 황금 약 일만 사천 개 이상을 보유를 하고 있어서 해적 장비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신다면은 약 일만 정도의 추가 다이아 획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가서 각종 잡템들과 퓨어 엘릭서 스물두 개, 그리고 각종 충주 문서도 보이고 있고요.
비각인 젤데이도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깡드다는 이백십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각인 축복부여 주문서 네 장과 이번 이벤트로 받은 축복부여 주문서 열 장을 남겨두셨고 모든 시간축 녀석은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오림의 두루마리도 서른다섯 개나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지룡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오십팔, 근거리 명중이 백구십이, 근거리 치명타가 이십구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사십이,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이십칠인데 보유한 악세들을 방어 세팅으로 바꾸고 인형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깡 리덕을 오십이까지 세팅이 가능한 상태이고요. 스턴 적중은 이십이 퍼센트, 스턴 내성은 사십삼 퍼센트, 공포 내성은 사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 변신이 두 개, 지옥의 데스나이트와 디바인 크루세이더 두 개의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개 중에 삼십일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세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영변 각성은 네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십일 개 중에 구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아쉽게도 진데스가 없고요. 진다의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중에 진데스를 제외한 나머지 오 대장은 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삼 회, 영웅 실패력은 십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한 개, 데스나이트 인형을 보유를 하고 있고 영웅 인형은 삼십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두 개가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우그누스 인형이 이렇게 각성이 되어 있고요. 희귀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에서 한 개, 일반 인형에서 화염의 아기만 추가가 된다면은 탐험 인형 전부를 갖추게 됩니다. 전설 실패력은 삼 회, 영웅 실패력은 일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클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삼십일 퍼센트 등록률에 이십팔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이천삼백십부터 물방이 여섯 개, 근거리 명중이 열네 개, 근거리 데미지가 열두 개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이 네 개, 힘 컬렉이 네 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이 일곱 시, 마프로 문양이 여섯 시, 사이아 문양이 여섯 시 가기 한 칸 전, 그랑카인 문양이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여섯 시 가기 한 칸 전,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천삼백구십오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그리고 Final Boom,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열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리커버리 웨이트를 포함한 총 일곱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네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이실로테 수호성은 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는데 콘 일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여섯 장의 카드 중 세 장의 카드를 사라지게 만들고 세 장의 카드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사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일 단계에서 파란색으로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로 엠피 이십 증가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여덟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으셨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을 해 놓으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Mighty Attack과 Two Hand Attack 그리고 Solid Armor가 전부 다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변신코인 백오만 개와 영변 중복 세 개로 인하여 바로 전설 변신 도전이 가능한 상태이고 부캐 뇌신 캐릭을 성패를 먹여서 칠십오 레벨까지 육성을 해 놓으셨다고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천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구만 팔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십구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삼백칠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삼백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삼백칠십육만 원과 몸땡이 삼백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육백팔십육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하기에 좋은 전설 변신과 좋은 전설 인형, 준수한 영웅 베이스와 바로 전설 변신 도전이 가능한 재료들을 모아두셨고 준수한 템컬 베이스와 파하문양 일곱 시를 포함한 준수한 문양 베이스, 기본적인 스킬들은 잘 갖춰진 수호성 베이스와 육전스의 팔영스, 부족함 없는 스킬을 갖추고 있어서 천천히 명코를 모아서 신화 스킬 도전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을 즐기기에 부족함 없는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고 구매 즉시 전설 변신 도전도 가능한 재료를 갖춘 매물이고요. 무과금으로 성장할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저렴한 금액으로 소소하게 사냥을 즐기면서 무과금으로 성장시키는 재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육백육십칠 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